어느덧 삼월 개강까지 이 주. 학생들의 입사 준비로 한창이어야 할 공간 기숙사. 하지만 이 공간이 격리소가 됐다는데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코로나십구 확산이 장기화하면서 대학마다 중국인 유학생을 관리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기숙사 건물에 중국인 유학생을 격리하는 것. 서울 내 주요 대학들은 중국인 유학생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기숙사 건물 전체를 격리시설로 사용한다는 방침을 내놨습니다.
교육부 지침도 있었고 정부에서 지침 내려온 거에 부응해서 제한된 공간 내에서 최대한 좀 분리시켜서 운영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방침을 두고 많은 한국 학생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은데요. 격리시설로 지정된 기숙사에 사는 한국 학생들에게 일방적인 퇴거를 통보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칠 일 동국대학교 행정팀에서 보낸 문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예방 차원에서 교외 기숙사인 충무학사를 외국인 전용 기숙사로 사용하겠다는 공지인데요. 충무학사 거주 인원을 교내 기숙사인 남산학사로 이전시키겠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로부터 네 시간 후 기숙사비 차액은 학생들이 부담해야 한다는 문자가 왔는데요. 문제는 기숙사비 차액이 무려 백이십만 원이 넘는다는 것. 게다가 충무학사는 남산학사에 비해 저렴한 기숙사비로 저소득층 및 기초생활수급가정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던 곳인데 학교 측의 일방적인 통보로 인해 학생들은 백만 원이 넘는 거금을 이십오 일까지 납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추가 기숙사비를 더 내야 하는 상황이 되어서 이 지금 아르바이트도 면접 네 군데나 돌아다니면서 구하고 있고요. 육 개월이고 육 인실이었는데 이 인실로 가는 경우에는 최대 백이십오만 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차액이 많이 발생하는 학우님들은 입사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육, 육 개월 입사였던 걸 사 개월로 줄이는 학우님도 계셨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외국인 유학생이 저희 학교 많은 편이에요. 근데 절대 충무학사에 다 들어갈 수가 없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 기숙사 격리와 코로나 유행에 대해서 어떠한 대처 방안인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는 편이에요. 매번 학교에서 이런 문제가 일어나면은 현실적으로 대책을 마련하고 이런 공지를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당장 이번에 어떠한 지원이 없더라도 다음부터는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피해 학생들은 이 사실을 학교 에스엔에스 페이지, 교내 커뮤니티 사이트에 공론화했는데요.
학생들의 비난이 거세지자 동국대 행정팀은 납부 기한을 이십오 일에서 다음 달 삼 일로 연장했지만 아직 차액 부담에 대한 뚜렷한 대책은 없는 상황입니다.
뭐 그거는 이제 육 개월 동안 여름방학 때까지 하, 할 경우에 아마 최대 그렇게 어, 차액이 발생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이 심각한 그런 상황 하에서 불가피하게 이동 조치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학내 어떤 뭐 공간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근데 그 비용까지 보전하기에는 지금 좀, 예, 여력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학내에서 뭐 분할 납부라도 해줘야 되는 거가 아니냐라고 공론화가 되었는데도 뭐 이거 어렵다라고 결론 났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다른 대학들도 비슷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연세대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신종 코로나 관련 긴급 안내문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발생 국가에서 온 학생들을 이 주 동안 격리한다는 내용인데요. 때문에 방학 기간 동안 잔류하는 학생들에게 십구 일까지 퇴거할 것을 공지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가 공지한 일 주 남짓한 퇴거 기간 안에 임시 거주지를 마련해야 하는 상황. 연세대학교 학생들은 이런 미흡한 행정 처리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는데요. 퇴거 통보 이후 연세대학교 총학생회 홈페이지에는 학교 측의 사과와 격리 기간 동안 거주할 시설을 제공하라는 내용의 청원이 등장했습니다. 이십 일 현재까지 이백칠 명의 학생이 동의한 상황인데요. 학생들의 거센 항의에 연세대는 희망 학생들에 한해 잔류 신청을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대학교 또한 일부 생활관을 이용하는 학생들에게 십오 일에서 십육 일 이틀 안에 퇴거할 것을 공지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거센 반발로 바로 다음 날 사과문과 함께 퇴거 조치를 취소했습니다. 국내 중국인 유학생들이 칠만 명을 넘는 이 시점에서 기숙사에서 이 많은 인원들을 격리 수용하는 데 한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무엇보다 기숙사가 아닌 학교 밖에서 자취하는 유학생들을 관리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연세대 중앙대는 희망자들에 한해 기숙사 잔류를 허락했는데 문제는 기숙사에 남더라도 중국인 유학생들과 함께 시설들을 공유하게 된다는 건데요. 잔류를 허락해 학생들의 주거 문제는 해결됐지만 이제는 한국 학생들의 안전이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학에 이 중국에서 온 학생들을 이 주간 격리 조치를 하면서 꼼꼼하게 체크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지자체와 협력을 해서 혹시 어, 지자체가 어, 제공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지, 그러면은 이제 그 시설의 일부하고 대학이 가지고 있는 기숙사 시설을 이용한다든지, 또 이제 국내 학생이 원래는 기숙사 시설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용을 못하면서 생기는 그런 금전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어, 교육 당국이 대학에 재정 지원을 하고, 어, 대학이 이 학생들에게 지원을 해서 이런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삼월 개강을 앞두고 많은 대학들이 코로나십구 방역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거주지를 잃은 한국 학생들을 위한 대책 마련은 기본이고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는 정부와 학교, 지자체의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